야, 죽여, 죽여. 내가 먹어, 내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칭 말자장인 케시아입니다. 최근 롤의 궁극기 주문서라는 재밌는 게임이 본섭에 넘어왔는데요. 이게 스펠 중 하나를 다른 챔피언 궁으로 바꿔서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한마디로 궁극기를 두 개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말자로 궁극기가 두 개라. <laughs> 바로 보도록 하죠.
아, 드디어 시작했네. 아무 팔론 초가스? 아니요, 초가스 공은 쓸모가 없어. 말자 재밌겠는데? 자, 몸집이 약간 커졌어요, 말자. 저렇게 큰 말자 재밌겠는데? 뭔가 쓸데없지만 멋있을 것 같아. 벌써 커졌어요. 아, 그거 같이 먹지. 아, 야, 좋아. 없어졌네. 가고 있어. 안돼. 오, 쉔공이 타졌어요. 하지만 내가 가고 있어요. 죽어야 되는지 저런 거. 어디로 튀었을까? 이럴 줄 알았지. 아, 달아요, 달아. 이거지. 어이구, 미안합니다. 랭가네, 진짜 랭가였어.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하지만 나 말자 체력이 존나게 많지. 아, 다행히 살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도망가야 되거든요, 약간 이거. 네, 저럴 줄 알았어. 와, 저거 약간 사기네. 야, 그래도 뭐 사냐? 사줬으면 고마워. 산다면 고마워. 가고 있어, 가고 있어요. 아, 저 왜 저렇게 됐냐, 다들. 아, 제발. 아, 아, 아니, 공포 에바야. 아, 공포 때문에 미안합니다. 하지만 더 빨자. 저렇게 존나게. 미안합니다. 미친 에바지, 에바지. 이건 에바지. 야, 에바지 이건. 에반데. 야, 에바지. X같네 진짜. 씨. 에바네. 아, 아직 아닌데. 아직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말자가 됐다 커지고 이길 수 있어. 정말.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내가 앞장설게. 말자는 죽지 않아. 아, 진짜 저거 어쩌다 보니까 키를 먹었네요. 마이자의 등치가 많이 커졌네요. 더 커져야 되겠죠? 제가 초과수보다 큰 이상한 상황이네요. 야, 죽여, 죽여. 내가 먹어, 내가, 아! 역시 이 맛이야. 다 알아. 아, 진짜 이거 에바다. 아! 느려, 느려. 하필이면 제 상대가 말자한테 아주 좆같은 제라스네요. 아, 존나 역겹다. 뭐지? 씨발. 딜 고치고 판정부터 고쳐야 돼, 저 친구. 문제야, 저. 씨발. 심지어 저게 충전형 물약이네. 에반데? 아, 미친. 야! 아, 무슨 공부 타이밍이 졸라 예술이다. 내가 내 손으로 직접 죽인다. 개새끼. 아하, 이래서 내가 공을 맨날 앞에 깔아두는 이유. 저 조싸기 씨. 못 죽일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해볼까? 역시나 이 맛에 말자하죠. 리산드라 공이 되게 말자한테 쓸만해요. 그냥 대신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진짜 제라스는 모든 마이자한테 적이에요. 저 챔프는 저거 없애야 돼.
죽여. 나이스. 꼴 좋다. 언제까지 도망갈 순 없잖아. 아, 저는 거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의 꼬라지가 참 볼만. 씨, 이거 왜 맞아? 진짜 에바지, 에바. 왜 에바야, 에바. 아, 지랄 났네, 진짜로. 라칸 니가도 안 될걸? 난 팀원을 안 믿기 때문에. 랭게임 하다 보면 진짜 팀원을 믿지 말라는 게 존나 이해가 가요. 팀원 믿으면 안 돼요, 그런 것들. 자, 양해탈을 보세요. 이거 팀원 믿으면 안 된다니까요, 진짜. 병신. 나이스. 야, 뭐야, 라칸? 존나 잘하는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한 건 네가 미안하지, 그러고서 왜 나한테 미안함을 강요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제 나댄가? 모익 하나 정도 잡 아닌 것 같네요. 우리 팀이 선수의 도리가 없이. 하지만 세트가 손을 쓰고 있어요. 자, 갑시다. 말자가 있으면 가야지. 기대. 라일라이. 죽었고. 뒤지고요. 어허, 어디 도망가실까 보네. 저거 도망가는 이유가 있으셨네. 저기 숨어있다 보니까 저런 친구들이. 아, 미친. 에반데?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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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그렇지! 아! 아주 말자가 미안합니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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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야야야야, 쟤 왜 이렇게 빨리 와? 야, 에바지. 업힌 개뿔 있었죠. 아, 저걸 왜 밖으로 데리고 가지? 와, 이유가 있었네요. 이지.